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남자 레만입니다. 제가 오늘도 이탈리아에서 오징어 게임 소식이 지금 따끈따끈하게 들려오고 있어가지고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드라마 오징어 게임 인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지금 해외에서는 오징어 게임에 관련된 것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까지 지금 접목되고 있는 그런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 사실 오징어 게임이 나온 지 거의 한 달이 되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오징어 게임 인기가 계속 계속 올라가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탈리아는 뉴스 또 신문에 나올 정도로 지금 이 매체에서 계속 계속 띄워주고 있고, 이런 드라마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이 정도는 뭔지 봐야겠다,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난리치는 거지? 하고 보기 시작했고, 이거에 대해서 뒤늦게 지금 인기를 또 얻고 있는 그런 추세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발명품까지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Squid Game clock 해가지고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말하는 그 인형이 우리 왜 저녁에 자고 일어날 때 필요한 알람, 그 알람으로 발명품이 개발돼서 이거를 한국에서 판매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를 뭐 발명을 한 건지 아니면은 뭐 기존부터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인형이 오프라인 상에서도 알람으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보시면은 예, 여덟, 여덟 시 시간이 됐죠. <laughs> 이게, 이게 이제 알람이죠. 알람인데 댓글 몇 개 읽어보면은 아, 우리 엄마한테 필요할 것 같은데 이런 <laughs> 댓글들이 많고, 그러니까 자식들이, 자녀들이 안 일어난다. 아침에 여덟 시가 됐는데도 안 일어나. 그럼 이거 해놓고 이제 뒤통수에다가 쏘는 거죠, 총알을. <laughs> 근데 예, 예, 저는 무서워서 악몽을 꿀 것 같은데, 아무튼 요런 재밌는 그런 발명품도 지금 개발이 되고 있고, 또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패러디가 나오고 있어요. 요것도 되게 재밌는데 잠깐 보시면은 여기 이제 가르바텔라라고, 여기가 이탈리아 지하철 B선 이 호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넷플릭스라고 <laughs> 써있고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야, 너 딱지치기 할래? 아, 나 돈 없어. 시키지 마. 그런 거, 어, 나 돈 없다고. 오백 유로짜리가 지금 <laughs> 네다섯 장 있는데 오백 유로짜리 하나가 칠십만 원 정도 해요. 하나로. 딱지에서 지죠. 딱지에서 지는데 이제 볼때기를 때리죠. 예, 때립니다. 그랬더니 이분 반응이, 예, 여기선 이제 욕이, <laughs> 욕이, 욕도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laughs> 패러디는 여기까지고, 오징어 게임이 한국에서 상영돼가지고 대박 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은, 이 서양 사람들은 저 사람이 예를 들면 공유님이 나한테 돈 준다고 하고 딱지치기를 제안하죠. 그래서 내가 딱지치기 했는데 졌어. 그럼 내가 역으로 돈을 줘야 돼. 근데 돈이 없으면은 이 볼따구 맞는 걸로, 싸대기 맞는 걸로 돈을 갚을 수 있다고 제안을 하잖아요, 드라마 보면은. 근데 이 서양 사람들은 그 좀 개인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해가지고 그 내가 싸대기를 맞았으면은 한 판 더해 이정재 배우님처럼 여기가 빨개질 정도로 그 대결에 집중하는 그런 페어플레이 정신보다는 내가 여기 한 대 맞으니까 놀러 와 하면서 <laughs> 이제 욕도 문자를 날리고 이제 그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된 건데, 그러니까 페어플레이 정신에 있어서 일단은 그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돈 준다고 해놓고 마치 자신한테 유리한 것처럼 게임을 만들어 가지고 몇 번을 해도 못 이기게 만들어 놓고 계속 싸대기를 때리니까 이제 화가 난 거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룰이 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거를 준수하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이기려고 승부욕이 발동이 되는데, 이 서양에서는 이제 일단은 의심을 먹고 들어가는 거죠. 얘 뭔데? 뭔데 날 때려? 이러면서 어 일단은 치고받고 보는 그런 로마 스타일의 스퀴드 게임, 오징어 게임을 이렇게 패러디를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 오늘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이런 재밌는 패러디들도 있지만 정말 특종이 하나 떴죠. 여기 보시면은 한국에서 오징어 게임을 실사판으로 하겠다라고 <laughs> 예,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실사판으로 하겠다라고 내용이 나와가지고 이게 지금 해외에서, 이탈리아에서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데, 여기 그 코리아 뉴스라고 이탈리아 사람들이 한류 열풍의 그런 주제를 바탕으로 서로 대화하는 커뮤니티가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좋아요가 벌써 만 개가 달렸죠. 여기 보면은 어, 스퀴드 게임, 오징어 게임이 실사판으로 나온다. 여기 내용이 좀 긴데 제가 빨리빨리 읽어볼게요. 보면은 Squid Game la serie coreana che ha scalato tutte le vette tra le serie Netflix. 그러니까 넷플릭스의 모든 시리즈들을 뛰어넘은 그런 엄청난 작품인데, 여기서 diventa realtà ed è Sant'John, 그러니까 존 무슨 요한 호텔 이런 데에서 지금 situato a 강릉, 강원도 강 강릉인데 여기서 N을 쓰더라고요. 강릉 해가지고 아무튼 강릉이에요. 강릉 강원도 그 호텔에서 요한 호텔이라고 나오는데 아무튼 존 호텔에서 이제 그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 리얼한 오징어 게임을 하겠다고 annunciato, 그러니까 알렸다라고 나와 있는 건데, 여기 이제 그 공식 사이트 가서 어, 참여하겠다고 하면은 승자에게는 cinque milioni di won, 오백만 원을 주겠다라고 해서 진짜로 오징어 게임을 하려나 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좀 일단은 저는 기대감보다는 걱정이 되는 게 여기서 잘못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도대체 어떤 게임이 진행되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봤는데, 여기 보면은 La partita si terrà il ventiquattro ottobre, 이십사 일, 시월 이십사 일 그 열한 시 alle undici la quota di partecipazione è di 만 원. 그러니까 참가비는 만 원이고, 제가 중요한 것만 이야기할게요. 너무 길어가지고. 공식 홈페이지에 가서 신청해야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Il gioco si svolgerà in una pineta all'aperto vicino hotel. 그러니까 호텔 근처에 있는 그런 그, 그 장소에서 게임이 진행될 건데 드라마에서는 sei giochi 여섯 개의 게임이 나오지만 mentre i veri giocatori dovranno sfidarsi con solamente quattro giochi, 그러니까 네 개의 게임만 채택해서 진행할 거다. 보면은 이거를 다 영어로 써놨더라고요. 보면은 The Flower of 무궁화, 그냥 뭐 무궁화 라는 뜻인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Tug of War, Sugar Draw, 달고나, 그리고 Tigging, Mancano le perline e gioco del calamaro. Calamaro가 오징어인데 구슬치기랑 오징어 게임 빼고 그 이제 딱지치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달고나 만들기, 그 다음에 그 줄다리기 요렇게만 진행할 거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고, 정말 중요한 게 여기서 il volto del frontman, 그러니까 special guest frontman 얼굴이 공개가 된대요. 마지막 두 명만 남았을 때 결승전 때 이제 frontman 얼굴이 공개가 될 거다라고 나와 있는데, 우승한 사람은 오백만 원 받고 frontman의 얼굴도 볼 수 있는, 물론 이제 결승만 가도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 하룻밤 만에 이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 이탈리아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반응이 뜨거운 거죠. 바로 이탈리아 댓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a perché non sono lì? Speriamo che inizio a girare qualche foto e qualche video della partita dopo l'evento. 그러니까 이거는 그 내가 왜 거기 없는 거야? 내가 왜 한국에 없는 거야? 아, 제발 이 게임이 시작되고 나서 사진이나 영상 같은 것들이 어, girare, 그 지알해가 아니고요. Girare가 그, 그 지알이 아니고 그 돈다는 뜻이요. 예, 그 사진이 돌고 영상이 돌고. 오늘 이탈리아 말 그 제대로 배우셨네요. 그 이태리 말 중에서 girare가 한국의 그 지알해가 아니라 이제 돈다, 뭔가 순환된다 라는 뜻인데 이태리 말입니다. 예, 절대 욕이 아니고요. 경기 시작 후 사진이나 영상이 girare, 순환되기를 원한다 라고 댓글을 달아줬고, 그 다음 여기 깨알같이 그 이모티콘 오징어, 예, 달아주셨네요. 귀여워요, 이탈리아 사람들 참. Se si muore ci vado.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 당연히 실사판 게임에서는 예, 아무도 탈락자가 없죠. 그러니까 탈락자는 있는데 죽진 않죠. 예, 당연히 죽진 않은데 여기 보면은 죽으면 간다고. <laughs> 이탈리아 사람들이 예, 그 좀 많이 힘든가 봐요. 젊은 층들이. 예, 계속 가볼게요. <laughs> Ma non muore nessuno, vero? 그러니까 이분은 아무도 안 죽는 거지? 맞지? 아무도 안 죽는 게 맞지? 라고 한 번 더 confirm을 하는 그런 건데 당연히 아무도 안 죽죠. 예, 큰일 나죠. 그러다가. <laughs> Qualcuno ha capito il gioco del calamaro? 그러니까 그 외국인들이 오징어 게임을 보고 가장 이해하기 어려웠던 게임이 마지막 라운드에 있던 오징어 게임이에요. 오징어 게임 오징어처럼 그려놓고 공격수가 한 바퀴 돌기 시작해서 배 자르면은 두 발로 뛸 수 있고, 이제 그 예, 게임을 드라마 시작에 나오고 드라마 엔딩에 나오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제가 구십육 년생인데 저도 이 게임은 잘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제가 이거를 특강을 받았거든요. <laughs> 영상 찍어야 되는데 오징어 게임을 모르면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도화지 위에다가 특강을 받은 적이 있는데, 저희 아빠 세대 때는 달고 살았다. 특히 남자들끼리는 치고받고 현대판 럭비 그 이상으로 꿀잼이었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재밌대요. 이거 한 대여섯 명끼리 팀 정해가지고 하면은 진짜 재밌는데 여기 이 글쓴이가 댓글을 달았습니다. In realtà no. 그러니까 글쓴이조차, 예, 이 코리아 뉴스 글쓴이조차 어, 모른다. <laughs> 칼라마로 오징어 게임은 이해를 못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은데 요거만 조금 더 그 강조해서 패러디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지금 패러디가 달고나, 딱지치기 이런 것들만 나오고 줄다리기 이런 것만 나오고 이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는 잘 안 나와 있는데 설명하기가 어렵죠. Se non si muore parteciperei volentieri. 그러니까 안 죽으면 나도 참여하고 싶다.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게 <laughs> 하다가 탈락하면 죽으니까, 예, 그거를 이제 방지하고자 안 죽으면 안 쏠 거지? 그럼 나 갈게 이러는 거죠. Ma se perdi muori perché se no non c'è gusto. 그러니까 지면, 탈락하면 죽냐? 그렇지 않으면 맛이 없다. 그러니까 재미가 없다. 다들 죽으려고 환장. Io lo sapevo che sono nata dalla parte sbagliata del pianeta. Ora ne ho decisamente la conferma. 아, 나는 내가 지구에서 잘못된 지역에서 태어났다는 걸 드디어 확신하게 되었어. 이제 이거에 대해서 confirm을 해줬구나. 그러니까 한국에서 못 태어난 게 너무 아쉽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이탈리아도 좋은 나라입니다. Sarebbe bello partecipare, ma sto nell'altro capo del mondo senza un soldo. 가는 게 너무 좋긴 할 거야. 참여하고 싶어. 근데 나는 한국 반대편, 지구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이탈리아에 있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 게다가 이것도 없어. 참가비는 만 원인데 이제 그 비행기표 값이 없다는 거죠. Bye Italia. 그러니까 이탈리아 <laughs> 안녕. Prendiamo dopo i biglietti del volo. 그러니까 이분은 친구를 태그해가지고 우리 이따가 한국 가는 비행기표 끊을래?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탈리아 안녕 하고 이제 <laughs> 떠나겠다라고 반응을 보여줬고, 이 밖에도 정말 많은 댓글들이 여기 있는데요. 이 이탈리아 사람들 반응을 보면은 와, 이거는 유행을 넘어서 뭔가 진짜 나중에 한국의 현대문화적인 것이 이만큼 인기를 끌 수 있는 날이 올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뉴스에 나오고 신문에 나오고 에스엔에스 지금 이거 관련된, 물론 저도 <laughs> 이거 관련된 영상을 많이 찍고 있죠. 근데 여기 이탈리아 그 커뮤니티 보면은 지금 게시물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런 적이 진짜 드물고 굉장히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어요. 이게 이게 가능한 이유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조금 뒤늦게 흥행을 이 실감하는 것도 있지만 나는 오징어 게임에 관심도 없어. 그리고 한국도 잘 몰라. 근데 내가 좋아하는 요리사 또는 아니면 뭐 유튜버 아니면 틱토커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이게 엄청나게 유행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패러디도 하고 또 영상도 찍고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 아니 도대체 뭐길래 이러면서 보기 시작했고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인기가 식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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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것 같은데 이 흥행에 힘입어서 이제 리얼하게 강릉에서 이 게임을 하겠다고 하는데, 아마 이런 이벤트로, 물론 지금 코로나 시국이긴 하지만 이런 이벤트로 더욱더 많은 해외 팬들에게로부터 한국이 알려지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큰 그런 정말 긍정적인 에너지, 또 역동적인 그런 재미, 그런 걸로 인해서 현대문화 강국으로서 더욱더 확실하게 자리매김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오징어 게임 소식을 제가 들고 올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 다음에도 제가 기회가 되면은 한국의 이 오징어 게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해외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